이거 잠깐 누구 건지.
칸토입니다.
어우, 야.
아, 광렬 씨.
오!
야.
뭐야? 이게 뭐야?
안 사요, 안 사, 안 산다고요.
이게 뭐야?
아, 여기 뭐
와.
제가 제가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글루코사민은 이제 관절에 좋은 거, 무릎 관절, 관절이 안 좋으시네요.
이거 뭐야? 어, 관절. 어.
엘카르니틴, 이거는 이제 우리 근육이나 이런 뭐 근육, 근육에 좀 도움이 되는 거.
아니, 뭐야?
어, 도움이 되는 거 다음.
건강보조제들.
실리는 뭐예요?
제품 이름 아니에요?
간? 아, 간.
간이 안 좋구나.
간보제.
간보제?
근데 이걸 하루에 한 번만 먹어도 밤새도 안 피곤하고.
아니 칸토가 몇 살이에요?
거짓말하지 마. 에이 이거.
이게요?
스물다섯 살인데 무슨 이런 거 챙겨 먹어요?
그죠? 네.
드실 분 들어보세요.
꾸준히 먹으면 술이 안 취해.
어 진짜. 진짜 너 너무 먹고 싶다. 간이 너무 안 좋아.
약 좋아하는 사람들이.
이게 약이 딱 보면 나이가 있는 친구들.
약만
어?
물이 없는데 이걸로.
아, 아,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. 아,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.
최고죠 이렇게 먹으면.
아 그리고 내가 그 우리 양달군 뭐 특이한 칫솔 같은 거 갖고 다닌다고 또 그러던데.
네. 저희 뭐
어, 이런 거 다 이런 걸 다.
특이한 칫솔은 뭐야?
제 애장품.
요 파우치는 이제 내가 봤을 때 여자친구가 이제 주.
너무 진짜 너무 너무 예쁘다.
오, 향이.
칫솔이 정면에 있었어요.
어, 이거 그, 야, 이거 왜 이렇게
뭐야 이거? 구두솔 아니야 이거?
진짜 이거 신발 딱 하는 거 아니에요?
이게 왜, 왜, 이게 이렇게 하면 앞니는 거의 한 번에 닦겠는데?
이 칫솔이 진짜 대단한 칫솔이에요. 보통 일반 크기 칫솔은 보통 한 이, 삼 분 동안 닦고 그러잖아요. 얘는 입에 넣고 한 십 초만 닦으면 다 닦아요.
아,
진짜, 진짜. 그냥 한 기분 아니야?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어? 다 닦았다.
진짜요? 그냥 본인이 대충 닦는 거 아닌가요? 하나, 둘, 셋, 닦았다.
집에서 이걸 사용하는데 이게 이거 쓰다가 딴 걸 못.
딴 걸 못 써요.
아우 이분들 안 사요. 아 이분들 이것도 팔아온 것 같은데.
이게 어디서 파는데요?
약간 회를 막 세 점씩 먹다가 한 점 먹으면서 어?
맞아요.
그런 느낌.
홈쇼핑 멘트인데 이런 거 다. 이거 쓰다가 다른 거 좀 못 써요.
어, 약간 집에 가서 사는 거 아니에요?
박상원 씨 가서 한번 실험해보고.
그건 칫솔. 그건 크림인데.
야, 물도 입 대고 먹는데.
크림이에요.
폼 클렌징 아니에요? 폼 클렌징. 아니 뭐 하는 짓이에요? 먹었 거품 날 뻔했잖아.
다 영월에서 순간 못 읽었어요.